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새벽기도 나오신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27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72장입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이 위로받고 이 생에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보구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우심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어제 새벽 이 저자가 강조하는 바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길 원하신다는 그러한 중심 메시지를 함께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월요일부터 우리가 함께 살폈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은혜와 교훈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교회는 모든 사람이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과 모든 통치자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진리 곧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을 믿습니다. 로마서 1장에 보면 바울은 이 복음을 설명하면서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모든 사람이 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음으로 죄에서 건짐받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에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며 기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면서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복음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 다스림을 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복음을 믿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이 통치 가운데 들어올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귀한 사명이 교회에 주어졌으니 여러분 어찌 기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송의 가사처럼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합니다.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정말 그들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가까운 가족들과 친척들, 또 공동체 안에 있는 이 지체들을 위해서 나가서 모든 사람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구원에 이르도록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사람을 위한 유일한 중보자이심을 확신해야 합니다.
주 안에 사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한 중보자로 예수님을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 단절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하나님으로서 받으실 그 모든 영광을 포기하시고 우리와 동일한 참 인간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종교 다원주의 이 사상이 이렇게 큰 힘을 받고 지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교 다원주의가 무엇입니까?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종교를 믿든지 상관없이 자기가 그 신을 삼고 믿으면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독교는 이 구원의 길을 제시함에 있어서는 아주 배타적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분명히 말씀합니다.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 자기를 대속물로 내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에 구원에 이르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오직 유일한 중보자이시며 모든 죄인을 위한 대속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교회는 이 진리를 확신하며 확고히 붙들어야 합니다. 세상과 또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하든지 흔들리지 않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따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중보자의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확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확신할 때 우리는 담대히 전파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교회는 모든 사람에게 유일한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해야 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는 그러한 사도로 세우심을 입은 것처럼 여러분, 교회에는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의 세 가지 사명을 우리는 보통 이렇게 정의합니다. 예배, 양육, 선교, 곧 전도죠. 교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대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또한 교회는 그 하나님을 더욱더 충만한 가운데 예배하기 위해서 말씀을 배우는 일에, 즉 양육받는 일에 열심을 내죠. 그리고 주님이 맡겨주신 그 복음 전파, 곧 선교의 사명을 힘써 감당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교회의 3대 사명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기본적으로 이 교회에 주어진 이 세 가지 예배, 양육, 선교를 잘 감당하도록 늘 기도해야 됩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교회에 주어진 이 3대 사명 가운데 복음 전도와 관련이 되어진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먼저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아 구원에 이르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동시에 복음 전파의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복음의 진리만이 구원에 이르는 길임을 확신하며 전파할 때에 하나님의 뜻이 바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단의 지배 아래 살던 자가 복음을 듣고 회개할 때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주님의 그 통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 우리 주님이 오셨고 또 한 사람이 믿고 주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갈 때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는 이 교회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그 뜻을 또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와 교훈을 붙들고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며 참 이 교회가 마땅히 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모든 사람이 유일한 중보자요 우리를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구원에 이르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이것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또 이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알고 우리가 이 새벽에도 좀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어 구원에 이르도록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